천재적 변장술, 동물들의 놀라운 위장 전략.
자연계에는 다양한 종류의 동물들이 서식하며 그중 일부 동물들은 놀라운 변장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거나 먹이를 유혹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주변 환경과 똑같이 만들거나 다른 동물이나 물체로 위장합니다. 오늘은 동물들의 다양한 변장술을 살펴보며 자연의 놀라운 위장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열대쏨뱅이, 독과 변장의 대가.
열대쏨뱅이는 변장의 대가로 불릴 만큼 놀라운 변장 능력을 가진 동물입니다. 녹색과 갈색 점으로 몸을 얼룩덜룩하게 만들어 산호나 모래바위 옆에 있으면 누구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마치 해초나 녹조류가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피부는 완벽한 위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열대쏨뱅이의 위험성은 변장 능력만이 아닙니다. 등에 붙은 가시에서 독을 뿜어 먹잇감을 마비시키거나 죽일 수 있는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낙지와 오징어, 색깔 변화 마법사.
낙지와 오징어는 주변 환경에 따라 몸 색깔을 똑같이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색깔을 변화시키는 능력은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거나 먹이를 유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낙지는 기분에 따라 몸 색깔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흰색은 겁에 질려있는 상태, 붉은색은 화가 난 상태, 갈색은 마음이 느긋한 상태를 나타냅니다.
삼. 대벌레, 다양한 속임수로 위장.
대벌레는 다양한 속임수를 이용하여 몸을 숨깁니다. 한 곳에 멈춰 있을 때는 다리를 앞으로 확 펼쳐 마른 나뭇가지처럼 보이게 하고, 움직일 때는 이쪽 저쪽 흔들리듯 걸어 마치 바람에 날리는 잔가지처럼 보이게 합니다. 또한 알도 씨앗과 똑같이 생겨 포식자들의 눈을 피할 수 있습니다.
사. 잎벌레, 완벽한 잎사귀 위장.
잎벌레는 몸통이 납작하고 초록빛을 띠며 늑골과 정맥이 튀어나와 있어 누가 봐도 ip사귀처럼 보입니다. 어떤 잎벌레는 불규칙한 형태를 띠기도 하여 마치 애벌레가 먹고 간 나뭇잎처럼 보입니다.
오. 게거미, 새똥으로 위장.
게거미는 새똥으로 위장하여 자신을 보호합니다. 거미줄로 작고 우둘투둘한 원반 모양을 만든 다음 그걸 ip사귀에 붙이고 그 가운데 들어가 앉습니다. 작은 돌기로 덮인 몸은 마치 새가 싸놓고 간 똥처럼 보여 포식자들의 눈을 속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